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피뢰침 수익만 가능합니다. 비상적인 상황입니다. 시청자 주식 분석 코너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다만 2022년 대비 2023년의 매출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매출만 소폭 하락하면 다행인데 2023년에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2024년에 회복됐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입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하락 추세입니다. 최근 분기에 영업 손실과 당기 순손실도 기록합니다. 직전 분기 대비 실적은 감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3분기의 매출도 하락했고 영업 손실이 더 커졌습니다. 5년 평균 ROE는 10% 이하입니다. 미래 성장성도 낮은 주식인가 봅니다. 부채 비율도 30%대에서 2024년 3분기에는 114%까지 올라갑니다. 부채 비율은 올라가고 유보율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아쉬운 재무 안정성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비상교육입니다. 오랫동안 황금거북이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께서 궁금해 하시는 종목입니다. 비상교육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교육업종입니다. 문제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이 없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배당 주식이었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500억으로 소형 주식입니다. 재무제표도 아쉽고 재무 안정성도 아쉽고 ROE도 아쉬운 비상교육입니다. 고점 대비 68% 하락했습니다. 2022년에 실적이 정점을 찍고 2023년에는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2024년 매출도 감소하고 적자는 지속되고 있지요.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는 실적 때문일 것입니다. 기업 기호를 보겠습니다. 비상교육은 유치원, 초등, 중등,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주요 주주가 59% 보유 중입니다. 외국인은 겨우 2% 수준으로 투자 중이지요. 미래 성장성이 낮은 업종이라서 외국인도 조금만 투자하고 있나 봅니다. 비상교육은 전년 동기 대비 전체적인 부분에서 매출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합니다. 비상교육은 교육업종이라서 해외에서 통하기가 어렵습니다. 스카이캐슬이나 의과 대학 진학 기조는 우리나라에서만 통하지 해외에서 똑같이 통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뉴스를 보겠습니다. 예전에 메가스터디 주식을 분석할 때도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의 저출생 관련 문제는 심각합니다. 전 세계 1위를 하고 있지요. 그나마 인구가 많다고 하는 서울에서도 폐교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학교가 6곳이 폐교되었고 전국 초, 중, 고에서는 49곳이 폐교했습니다. 이 폐교하는 학교의 숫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구의 감소는 학령 인구 감소이고 교육 업종에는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비상교육의 타법인 투자 현황이 있습니다. 전부 단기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지요. 그러나 비상교육 주식 자체에서 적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좋은 주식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재무제표부터 봐야 하니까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비상교육 주식을 보겠습니다. 2023년과 2024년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PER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2024년 3분기의 PBR은 0.36배입니다. 5년 기준으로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비상교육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주가가 낮아진 상태입니다. 비상교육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적자 재무제표의 실적이 감소합니다. 낮은 미래 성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PER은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2023년에 배당금도 없어졌습니다. 학령 인구의 감소로 폐교가 증가하는 한국입니다. 교육 업종에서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교육 대장 주식 메가스터디 교육과 함께 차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비상교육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메가스터디 교육이 있습니다. 멀리서 보아도 비슷한 시기부터 주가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는 이어지고 있는데요. 교육 업종 주식들은 하락 추세를 기록하는 중입니다. 비상교육의 현재 주가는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닙니다. 그나마 황금거북이가 생각하는 저평가 구간은 4,000원부터 4,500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비상교육의 매물대는 7,500원에 있습니다. 매물대 구간에서 탈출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라고 봅니다. 주식 차트를 보시면 중간에 피뢰침을 쏘면서 상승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가 탈출 시기입니다. 황금거북이의 비상교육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 어렵습니다. 재무 안정성도 아쉽습니다. 배당도 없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의 PBR만 낮습니다. 미래 성장성도 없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비상교육에 대해 1점을 제시합니다. 지금까지 분석하면서 제일 낮은 점수라고 생각합니다. 재무제표라도 좋았다면 2.5점 정도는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점수에서는 투자 보류 의견입니다.
기존 주주라면 피뢰침 상승 구간에서 탈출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제 교육업종 주식들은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적어도 한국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